화이팅 하고 내려갈까요? 자, 독전2 화이팅! 자, 우리 약간 독한 포즈를 해달라는 지금 저희 분들께서 좀 이게 있었거든요. 독한 포즈를 좀 부탁드린다. 독전2의 독한 포즈가 필요하다라는 지금, 자, 내 캐릭터의 가장 독한 포즈. 조진웅 씨 너무 기대가 되는데, 자, 한번 기대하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아, 지금 우리 큰 칼을 총을 든 것 같아요. 하나, 둘, 셋. 아, 지금 우리 큰 칼을 총을 든 것 같아요. 한효주 씨는 총을 들었어요. 아, 이거 지금 한효주 씨는 총을 들었어요. 아, 이거 지금 뭐 무엇인가요? 네네, 한효주 씨는 지금 총을 들었는데 다시 한번 독한 포즈 부탁드릴게요. 자, 하나, 둘, 셋. 아, 네, 지금 뭐 몸으로 싸우시는 분, 투항이 되신 분, 아, 시선으로 지금 이곳을 정리하시는 분들 정말 너무 많은데, 아, 여기 하나, 둘, 셋. 아, 지금 우리 큰 칼을 총을 든 것 같아요. 한효주 씨는 총을 들었어요. 아, 이거 지금 뭐 무엇인가요? 네네, 한효주 씨는 지금 총을 들었는데 다시 한번.